자, Subject Link one, Lesson ten, Jamie Oliver's School Food Revolution. 자, 시작할게요. 자, I have always loved cooking. 자, 나는 나는 항상 요리하는 것을 좋아했다. Not long ago, I learned that the school lunches in the U K were terrible. 자, 얼마 전에 나는 자, learned, 배우다겠지만 그냥 알게 되었다 정도겠죠. 뭐를? 영국의 학교 점심이 어, terrible. 자, 뭐 끔찍하다는 것을. 뭐 안 좋았다는 거겠죠. The lunches were mostly junk food. 어, 점심 식사는 주로 뭐였다? 정크푸드였다. 인스턴트 음식을 어, 점심 식사로 어, 주고 있었다는 거죠. So I was shocked. 나는 뭐 충격을 받았다. 뭐 또는 매우 놀랬다 정도 되겠죠. 놀랬다 또는 충격을 받았다. I visited a school and made healthy meals for them. 나는 학교를 방문했고 어, 그들을 위해 건강한 식사를 만들었다. But the student didn't want my healthy food. 그러나 그러나 학생들은 나의 건강한 식사를 원하지 않았다. They thought, 자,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They thought that junk food was terrible. 그들은 생각했다. 정크푸드가 맛있다고. I decided to make a special cooking class for them. 자, 나는 어, decided to make 어, 만들기로 결심했다. 특별한 요리 수업을 하기로 결심했다. 자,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그럼 여기 넣어도 되겠죠. 나는 그들을 위해서. I showed them what chicken nuggets were really made of. 나는 그들에게 보여주었다. 뭐를 보여주냐면 치킨 너겟이 치킨 너겟이 정말로 어떻게 또는 무엇으로 만들어지는지를. I cut up and threw, the, threw away the good cooking, good chicken parts like the breast, wings and leg. 나는 자르고 버렸다. 뭐를? 좋은 치킨 부위들을. 뭐 같은, 자, 닭가슴살 날, 날개 그리고 다리들을. After that, I showed them the rest of parts, including bones, skin, and blood. 자, 그리고 나서 나는 그들에게 어, 나머지 부위를 보여주었다. 그게 어떤 거냐면 뼈, 그 다음에 껍질, 그리고 피 등을, 피 등을 포함한. 그러니까 좋은 부위들은 버리고 뼈나 껍질, 피 같은 부위를 보여줬단 말이죠. They all looked disgusted. 그들 학생들이겠죠. 그들은 모두 역겨워했다. 그 모습 보고. With those parts I made chicken nuggets. 자, 그 부위들로. 그 부위들이란 말은 뼈, 껍질, 그리고 피로 그 부위들 나는 어, 치킨 너겟을 만들었다.
실제로 치킨 너겟이 이제 좋은 부위가 아닌 뭐 뼈나 껍질, 피 등으로 갈아서 만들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였죠. 그래서 everyone was shocked. 자, 어디 갔죠? 자, 그래서 everyone was shocked by my lesson. 모두가 나의 수업에 놀랬다. 충격을 받았다. They chose grilled chicken for the next lunch instead. 자, 그들은 그래서 구운 치킨을 골랐다. 언제요? 다음 점심 식사에서. 이제 그 못을 보고 치킨 너겟이 아니라 실제 구운 치킨을 골랐다 이 말이죠. So now my food revolution is spread around the world. 이제 나의 음식 혁명은 전 세계로 어, 펼쳐지고 있다. 점점 이런 정크푸드를 안 먹고 건강식을 챙기는 이런 food revolution이. 자, wherever you are, I hope you always make the healthiest food choice you can. 어, 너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있든지 간에 나는 바란다. 너가 항상 가장 건강한 음식 선택을 하기를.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한 음식 선택하기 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Jamie Oliver's School Food Revolution이었고, 자, 설명할 걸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문장에서 보면 자, 우리가 어떤 사건이 과거에 끝난 게 아니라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어지거나 현재 지속되는 걸 현재 완료 시제를 쓰잖아요. 그래서 모양은 have나 has 플러스 과거 분사 써요. 여기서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요리하는 걸 좋아해왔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I have loved 현재 완료를 썼고, 그 다음에 love 같은 경우는 뒤에 여기 ing 동명사가 와도 되고 아니면 to 부정사 I love to 동사 원형 와도 의미가 똑같아요. 그래서 I have loved cooking도 되고 아니면 I have loved to cook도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I have loved to cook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감정분사. 자, 분사는 이제 동사에서 ing나 pp 형태로 바뀌어서 형용사 역할하는 걸 과, 분사라고 하고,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분사는 이 감정을 당할 때는 과거분사고 감정을 주는 거는 현재분사예요. 그래서 내가 감정을 당한 거기 때문에 I was shocked를 써야 되고, 다른 예로 이제 영화가 놀라겠다, 충격을 줬다 할 때는 the movie was shocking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감정분사는 당할 때는 과거 분사 쓰는 거고 감정을 끼칠 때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칠 때는 현재 분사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으로 팔 번 문장에 보면 자, I decided to, 자, to 부정사가 나왔죠. 그래서 I decided, 나는 결심했다. 뭐뭐 하는 것을 지금 목적어로 쓰였어요. 그래서 to 부정사의 명사적용법입니다. 목적어로 쓰였고요. 그 다음 구 번 문장에 I showed them what chicken nuggets were really made of. 자, made of겠죠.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그 다음 어, food revolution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십육 번 문장에서 보면 자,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낼 때는 현재 진행 시제를 쓰고 모양은 이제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예요. 뭐뭐 하고 있다. 그래서 my food revolution is spreading, 현재 진행 시제가 쓰였다는 거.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앞에 십육, 십칠 번 문장에 복합 관계 부사가 나오죠. Wherever you are. 어, 주어가 어디서 주어가 동사든지 간에 wherever you are, 당신이 어디 있든지 간에 you always make 최상급 나왔네요. 가장 건강한 음식 선택을 하세요 라는 문장으로 매듭을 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문을 보면 항상 주어 동사 chunk 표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해석을 한번 다시 살펴보고 구문 정리를 이제 꼼꼼하게 하고 이제 레슨 텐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